우리가 계속 율법으로 살아갔다는 그 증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것이 단계가 있고 순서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제 안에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 이것은 순간적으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행하시는 그 일이겠구나라는 것을 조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되게 그냥 또 제 안에 밝혀주신 단어가 의인이라는 단어였던 것 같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성경에는 분명히 노아나 이런 사가랴 같은 사람한테 의인이라고 표현되어지는 표현이 있었는데 이제 정확히 몰랐었고 제가 조금 궁금하다 생각했던 것들이었거든요. 그랬는데 오늘 이 의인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이 사람의 의롭다는 그것이 차이가 있는 것, 그것이 분명히 다른 것에 대해서 주님이 보여주셔서 너무 아멘이 되었어요. 창조주 하나님의 이 하나님 되심의 역할을 완전하게 이루시는 그 일들, 너무 이렇게 아멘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깨달아지고 알아지고 믿게 되어지는 이것이 은혜인 것에 대해서 주님이 밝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엘리사벳과 사가랴가 의인이라고 표현되어졌지만 정말 그 시대에나 지금 시대에나 너무 치명적인 이런 약함을, 연약함을 허락하셨던 것을 되게 지식적으로 또한 제가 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하나님, 이제 제가 훈련 받으면서 세계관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이런 이제 말을 많이 들었었는데, 이 하나님의 그 계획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 이런 것을 정말 놀랍게 숨겨 놓으셨었는데 제가 보지 못했었구나. 그런 것을 깨달으면서 이제 우리 신랑 미안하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네, 제가 제 인생이 망했고 제 인생이 이렇게 바닥이 된 것은 다 남편 때문이라고 여겼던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았었고, 그러면서 어떤 이제 기독교인 크리스찬 중에 이런 이제 교제를 나누다가 아, 정말 남편 때문에 힘들었고 남편 때문에 망했지만 저는 이렇게 남편 때문에 망하게 되어서 남편이 어쩌면 제가 말하는 그런 그 말이 그랬던 것 같아요. 남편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게 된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했었어요. 그랬을 때 그분이 혀를 끌끌 차면서 그런 통로는 별로 좋은 것 같지 않다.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laughs> 그랬을 때 이게 다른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받아주었었는데 그분이 그런 표현을 할 때 되게 제가 의아했었어요.
네.
이제 나는 나의 복음을 나누면서 믿음의 고백을 했었는데, 근데 어찌 보면 이제 남편을 좀 깎아내리고 남편이 통로되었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예, 그것으로 인해서 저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라고 나를 드러내는 모습이었다라는 그런 잘못된 믿음, 잘못된 믿음의 고백, 그런 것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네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남편만 무능한 게 아니었고 저 또한 무능한 자였고 하나님이 주신 재정을 하나님의 뜻대로 쓰지 못하던 자였고 나의 정욕과 나의 정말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기를 너무나 기뻐했던 나의 그 옛자의 모습, 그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대로 나를 연약한 자리에 내어두셔서 밝히 드러내어 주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이었다는 이것을 깨닫게 되어지니까 제가 입술로 고백하는 이 고백이 한 번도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 언어로 제가 고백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정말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신 것이 너무 아멘이 되어지면서 찬양하게 되어지는 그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멘.
지금 그래서 우리 남편은 지금 너무 피곤해서 육체적으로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너무 피곤해서 너무 힘들어서 지금 지쳐서 누워서 잠을 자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과 동일하게 저는 남편과 그렇게 내가 정말 사랑해서 제가 남편을 외모로 보고 그의 그 외모를 정말 보고 제가 결혼을 했다고 고백을 많이 했었는데 그 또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정말 남편이 변화되지 못하는 것이 내가 우리 아이들은 주님이 순풍순풍 잘 낳게 하셨지만 정말 영적으로 아이를 낳는 것이 이 남편 하나만, 이 남편 한 사람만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면 정말 더없이 기쁠 것 같은데 이 영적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고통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네.
너무 힘들었고 그것이 나의 자책으로 나를 정죄함으로 계속하여 복음이 실제되지 못하는 나의 정말 실존으로 보여지는 이런 너무 연약함 때문에 너무 힘들었었고 너무 내가 눌렸었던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지금 잠을 자는 이 순간에도 나에게 역사하시고 그를 또 준비시키시고 마침내 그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을 주시네요.
아멘, 아멘입니다. 예. 복음 안에서는 남편이 온전하게 보이고요. 예. 그 무능함이 정말 이게 저 무능함과 저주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고 그것이 정말 좋아 보인다. 아, 저게 정말로 좋은 거구나. 그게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저게 정말로 보화로 보이면 뒤집어져 버려요. 내가 뒤집어지고. <laughs> 그러니까 남편이, 아, 저 천덕꾸러기 남편, 저, 아이고, 저 말도 안 되는 저 남편이 막 온전해 보인다. 그게 뭐냐면은 우리 속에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역사예요. 그죠? 그러면요, 관계가 막 확 달라져 버려요. 내 안에서 사람을 볼 때 You are special, 당신은 온전합니다가 나가죠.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 게 나가는 거예요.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이 나가잖아요. 그러면요, 사람이 밭에 콩이 떨어지면 콩밭이 되고요, 팥이 떨어지면 팥밭이 되거든요. 지금까지 내가 남편의 내 밭에, 남편의 밭에 좋은 씨를 못 뿌렸기 때문에 좋은 열매가 안 맺혔지요. 진짜 복음의 씨가 딱 뿌려지면 무조건 맺힙니다.
아멘.
예, 아주 오늘 저기 권사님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셨네요. <laughs>
네.
한 번도 내가 보지 못한 것을 보고, 한 번도 내가 느끼지 못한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걸 느끼게 하시는. 예, 아마 그 남편과의 관계가 확 달라질 거예요. <laughs> 마음이 달라졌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관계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한 분이 이렇게 경험하면 주변에 다 퍼져요. <laughs> 네.
아멘.
그렇죠. 말씀이 놀랍죠. 있잖아요. 오늘 이 짧은 시간 딱 한 시간 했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면 마음이 달라져 버려요. 네. 삶은 마음이 달라지면 삶은 자동으로 바뀌어 버리는데, 그동안 내가 절대로 넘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 넘어져 가버려요. 말씀에 의해서 사실은. 네, 감사합니다.